사 학년 친구들 수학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육십팔, 육십구 쪽입니다. 오늘은 몇십으로 나누어 볼까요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알뜰장터에서 팔 물건을 준비하려고 헌책 백팔십 권을 모았습니다. 헌책을 삼십 권씩 묶으면 몇 묶음이 되는지 알아봅시다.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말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삼십 권씩 묶음을 묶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몇 묶음이 나오는지를 보면 나누기를 한 건데요. 예, 수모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모형 백 칸짜리가 하나 있고요. 열 칸짜리 여섯 칸, 여덟 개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삼십 권씩 묶으려면 그렇죠. 십을 세 개 하면 삼십 개니까 일일이 모두 이렇게 열 개짜리로 나누어서 열여덟 개를 만든 다음 이 중에 세 개씩을 묶으면 삼십 권이니까 세 개씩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한번 묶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예, 맞아요. 그러면 삼십 권씩 묶었을 때 백팔십 권은 모두 몇 권으로 묶을 수, 몇 묶음으로 묶을 수 있나요? 그렇죠. 여섯 묶음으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헌책은 모두 몇 묶음이 되었습니까? 여섯 묶음이 되었네요. 나눗셈으로는 어떻게 하는지 지금 나타내 보면 백팔십 나누기 삼십 권을 했더니 여섯 묶음이 되었다. 예, 그렇죠. 여기 육입니다. 몫은 육이고요. 나머지는 지금 없습니다. 영입니다. 그러면 세로셈으로 백팔십 나누기 삼십을 했을 때 여기 아까 여섯 개 나왔고요. 모두 백팔십이었으니까 육, 백팔십을 빼면 영인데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곱셈을 예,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을지를 선생님이 조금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시 우리가 첫 번째 문제 백팔십 나누기 삼십을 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나눗셈, 세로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 나누기 삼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백의 자리 백, 십의 자리 팔십, 일의 자리 영인데 앞에 삼십이에요. 십의 자리까지 봐야 되죠. 두 자릿수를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네, 우리가 백의 자리 일만 놓고 봤을 때 삼십은 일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 어, 십의 자리까지 놓고 십팔 이렇게 봤을 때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비춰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단을 외워볼게요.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그렇죠. 여기는 삼, 육이 들어가겠습니다. 삼, 육, 삼, 육, 영은 영, 삼, 육, 팔이라고 쓰고 뺐을 때 영이 되겠습니다. 어, 나누기 할 때 앞에 수를 비교해서 어느 자리까지 가서 나눌까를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백의 자리에서 나눌 수 없었죠? 십의 자리에서 나눌 수 없었죠? 그래서 일의 자리에 와서 나눴다는 거 기억하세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칠 나누기 이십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은 얼마인지 어림을 해보자 라고 했는데 어, 백육십칠을 어디에 어림할까요? 백칠십에 가깝죠? 백칠십은 이십으로 나누었을 때 어, 선생님이 보니까 한 여덟 번 들어가고도 십이 남았어요. 그래서 완전히 다 나누어지진 않네요. 그렇다면 백육십칠 나누기 이십을 계산해 봅시다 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백이십 곱하기 칠은 백사십이고요. 이십 곱하기 팔은 백육십이고 이십 곱하기 구는 백팔십이야. 즉 백육십칠에 딱 맞진 않아. 즉 뭐가 생긴다? 나머지가 생긴다. 그럼 그 나머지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선생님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이십은 백의 자리 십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십의 자리까지 봤을 때 십육과 이십을 비교했을 때도 들어가지 않아요. 어디까지 비교할 거냐? 여기까지 비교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 단을 우리가 외워볼게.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이, 삼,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십사, 이, 팔, 십육, 어, 십육까지 왔어요. 이, 구, 십팔이니까 넘어가. 넘어가기 전 수를 여기 쓰겠습니다. 팔이었습니다. 예, 팔이면 예, 팔 곱하기 영은 영, 팔이 십육 써주고 난 후에 빼면 되겠어요. 뺐더니 얼마가 되었습니까? 칠. 즉 뭐냐? 이십으로 백육십칠 나누기 이십을 했을 때는 몫은 팔, 나머지는 칠이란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십 곱하기 그렇죠. 팔을 한 수, 팔을 한 수가 네, 백육십이니까 백육십 나누기 칠을 하면 백육십칠이 되겠죠. 어, 여러분 지금 잘 따라왔나요? 어, 다시 한번 이십 곱하기 팔은 백육십이고요. 백육십에 더하기 몫이었, 나머지였던 칠을 하게 되면 백육십칠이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세 문제도 선생님하고 지금 한번 풀어보고요. 여러분은 수학 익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백사십 나누기 칠십인데 여기가 지금 음, 십의 자리로 두 개면 얘랑 비교해 볼게요. 사 안에 칠십이 들어갑니까? 예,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사십구 안에 칠십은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 거야. 즉 이 자리에서 나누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칠 단 외우겠습니다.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 사십이, 칠, 칠, 사십구. 칠, 칠 하면 사십구가 됐으니까 칠 곱하기 영은 영, 칠, 칠, 사십구. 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영입니다. 그러면 사백십사 나누기 오십인데요. 오십이 자리니까 예, 사와 오십을 비교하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 사십일과 오십을 비교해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계산할 거예요. 사백십사, 즉 일의 자리에다가 나눈 수를 쓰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오 단도 외워, 오도 외워보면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오, 팔, 사십에 가까워지죠. 오, 영, 아, 팔, 영은 영, 오, 팔, 사, 십 하면 사백이 나왔습니다. 어, 다 떨어지지 않아요? 빼서 십사를 쓰면 몫은 팔, 나머지는 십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몫은 팔, 나머지는 십사입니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네, 오백구십팔 나누기 육십인데 육십, 예, 십이 자리까지니까 우리가 여기만 봐서는 들어갈 수 없어요. 오십구도 육십을 담지 못해요. 즉 육십은 오십구에 들어갈 수 없어요. 여기까지 와서 보겠습니다. 즉 일의 자리에서 쓸 수 있습니다. 육 단을 외웠을 때 일의 자리까지 가면 육, 구가 되겠네요. 그러면 구 곱하기 영은 영, 육, 구, 오십사. 그래서 빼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오십팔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우리 친구들 어, 자릿수를 보고 이 자리 안에 나눌 수 있는 수가 들어가나를 보고 난 후에 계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수학 익힘 선생님이 옆에 어, 계산할 수 있는 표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여기에서 천천히 연습하면서 수학 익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학 익힘은 선생님은 예, 정답 확인은 뒤편에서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이 직접 해보는 거. 예, 그러면 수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